보시다시피 제가 좀 성격이 급해요. 본론만 말할게요. 다음 주에 시간 괜찮으세요? 존나 카리스마 있어.
아, 어떡하죠? 다음 주에 엄마 생일이에요.
그럼 다다음 주는요?
그날은 아빠 생일이에요.
그럼 다다다음 주는요?
그땐 뽀삐 생일이 있어서요.
뽀삐 강아지. 그럼 다다다다다음 주는요?
남동생 생일이요.
아까 외동이라고.
엄마 뱃속에 있어요. 아니, 뱃속에 있으면 생일 챙기면 안 돼요?
아직 안 태어났는데. 그럼 다다다다다다 다음 주는요?
그땐 육촌 아재 생일이라.
잔치가 많으시네요. 12년 뒤에는요?
제 첫째 돌잔치예요.
36년 뒤에는요?
제 손주 생일이에요.
64년 뒤에는요?
제 장례식이 있어서. 아, 뭐 그땐 시간 괜찮겠네요.
그럼 그때 뵙겠습니다. 조의금 들고 갈게요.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내가 너 좋아할 수도 있는 거잖아, 이런 세상에.